오십 그램대 마미야 리코일 ES 커스텀 샤프트를 장착하여 샤프트 가격도 안되는 말도 안되는 가격. 안녕하세요, 골통 오팀장입니다. 오늘은 캘러웨이에서 출시했던 빅버사 퓨전 드라이버를 소개합니다. 출시한 지는 좀 된 모델이긴 합니다. 그 당시에는 헤드에 카본 소재를 적용하는 것이 이례적일 때라 큰 인기를 누리지는 못했었죠. 캘러웨이에서 너무 앞서 나갔다고나 할까요? 깡깡거리는 타구음이 대부분이던 시절 퍽퍽거리는 타구음이 대중들에게 외면받았던 모델인 겁니다. 요즘은 대부분의 빅 브랜드 드라이버에도 카본헤드가 적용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 캘러웨이 빅버사 퓨전 드라이버가 재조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페이스와 바디는 티타늄 소재이고 크라운 부분은 카본을 적용했습니다. 크라운을 보면 공기역학적 설계로 날렵함이 보입니다. 솔 부분의 무게추를 페이스 뒤쪽으로 깊이 장착하여 볼의 탄도를 높여주고 sweet spot을 극대화했습니다. 이 드라이버 정말 나이스한 게 오십 그램대 마미야 리코일 ES 커스텀 샤프트를 장착하여 일반 스탁 샤프트보다 훨씬 더 좋은 품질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남아있는 스펙은 십 점 오 도 레귤러만 있고 CPM 수치가 이백이십 정도이니 다소 부드러운 스펙입니다. 한국 캘러웨이 정품 스티커 붙어있는 이월 상품을 샤프트 가격도 안되는 말도 안되는 가격 십구만 팔천 원에 남아있는 스펙 십 점 오 도 레귤러만 딱 열 자루를 공급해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캘러웨이 정품 빅버사 퓨전 드라이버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